지진이 발생했습니다. 훈련 상황입니다. 지진 발생으로 건물이 심하게 흔들리고 있으니 건물 내 인원들은 신속히 책상 밑으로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평택도시공사 사장 강팔문입니다. 지진은 예고 없이 찾아오는 재난 중 하나입니다. 우리나라는 지진 빈도가 낮다고 생각되지만 최근에는 규모 있는 지진이 여러 차례 발생하면서 지진 대비의 필요성이 더욱 커졌습니다. 우리 공사가 관리하는 대규모 도시 인프라가 지진 피해를 입을 경우 시민들의 안전뿐만 아니라 경제적 손실도 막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재난을 대비하는 가장 중요한 방법은 철저한 사전 훈련과 교육입니다. 정기적인 훈련을 통해 지진이 발생했을 때 즉각적인 대응과 안전한 대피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평택도시공사는 이번 지진안전 대피 훈련을 통해 저희 직원들과 시민들이 실제 상황에서도 안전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준비할 것입니다.
예전에는 우리나라에 지진이 없어서 별로 인식을 못했는데 최근에 저희 우리나라에 지진이 많이 발생하는 것 같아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잘 훈련하고 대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네, 행정안전부 오피스 어택을 통해서 이번 지진 행동 요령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 시간이었고요. 저희 평택도시공사에서도 현장 조치 행동 매뉴얼과 행정안전부의 지진 행동 요령을 항상 교육하고 있습니다. 이번 지진 훈련을 통해서 좀 더 체감하는 교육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예전에 그 지진 경험을 한번 했었는데요. 지진에 대한 대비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 사전에 대비를 잘 하면 저희도 대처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행사 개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책상 아래로, 계단으로.
야외 넓은 곳으로.